소트람과 느림의 미학 아찌 일상여행의 아찌입니다. 안녕하세요. 낙안읍성 민속마을입니다. 사적 삼백이 호 삼일 독립운동 기념탑입니다. 입구입니다. 입구. 읍성 조감도입니다.
아니 이게 여기 옛날에 짝대기 올려놨던 것 같은데.
동원, 맞 동원.
내 이름이요.
<laughs> 동원. 야.
아유, 나 곤장 한 대 엎드려 볼까?
에이, 이렇게 세게 때리면 안 되지. 에, 낙안읍성입니다. 낙안읍성 동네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성 안에 있는 마을입니다. 낙안읍성 민속마을입니다. 낙안읍성마을 물레방앗간. 옛날 남녀가 사랑을 나누던 물레방앗간입니다.
근데 꼭
이게 드라마에 나오는 그, 그런, 그런 것 같네.
여기서. 네,
자, 빨리. 아, 진짜 멋있게 나온다, 이게.
됐어요.
네. 진짜 멋있게 나와.
예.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다른 포즈. 두 개를 똑같이 하면서 또 포즈 할 수는 없어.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낙안읍성 마을에 있는 고인돌입니다. 돌로서 매장을 했었습니다. 돌로. 그래서 고인돌. 예전에요. 아, 되게 많네요, 여기요. 고인돌 묘가. 한려해상국립공원입니다. 한려수도 해상국립공원 내에 있는 보리암 공원문화유산지로 지정된 곳입니다. 보리암 산꼭대기에 있는 보리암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르막 에서 오르막입니다. 저기 숨이 참네. 한려해상국립공원입니다. 남해 앞바다 보리암 정상입니다. 남해 앞바다 확 보이죠? 해수 관음성지 보리암 너무 멋있습니다. 한려해상국립공원 남해가 보이고 있습니다.
관음보살상. 예, 가천 다랑이 마을입니다.
엇갈린다고.
예,
아, 원웨이밖에 안 돼. 다 이렇게 갖고 골치 아프다고.
가천 다랑이마을 전경입니다.
남해 가천마을 다랑이 논.
박원숙 커피앤스토리 커피샵. 박원숙 커피샵. 아찌의 일상여행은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